저는 고등학교에 들어가기 전에 아이들을 어떻게 만들고 싶은가에 대한 목적성을 먼저 상기할 때 항상 이 표현을 씁니다. 예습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학생을 만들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예학이 아니고 예습이거든요. 수학 같은 경우가 저희가 선행학습을 많이 시키니까 선행학습을 시키는 게 예습인지 아는데 예학이죠. 그거는. 예습은 익힐 습자를 쓰는 거니까 혼자서 이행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는 거죠. 그랬을 때 백 퍼센트를 다 이행할 수는 없죠. 그렇지만 예습의 과정을 거쳐서 내가 스스로 이행할 수 있는 부분과 아닌 부분을 구분할 수 있죠. 거기까지를 저희가 예습이라고 하는 거죠. 혼자서 익혀봤을 때 안 될 부분. 그랬을 때 그 부분에 맞춰서 그 포인트에 맞춰서 수업을 듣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매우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지만 학원 수업보다 당연히 학교 수업이 훨씬 중요하죠. 근데 학교 수업을 잘 듣게 하기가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학교 선생님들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반이 수준별로 구분이 구획이 되어 있지도 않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선생님들의 입장에서는 여기에서 전교 일 등과 백 등이 같이 있으니 내용을 전달하는데 초점을 맞출 수밖에 없어요. 이 학생들의 청중의 수준에 맞춰서 그냥 이 친구들은 이렇게 설명하면 도움이 될 거야, 이렇게 구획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그런데 학교 선생님의 수업이 재밌게 들릴 수 있는 방편이 뭔가라고 하면 내가 잘 아는 부분과 모르는 부분에 대한 구분이고요. 내가 스스로 해낼 수 있는 부분이 칠십 퍼센트 이상이 될 때 수업은 재밌어져요. 그래서 예습을 할 수 있어야 되고요. 내년은 이공이이 교육 개정에 이제 고등과정에서 교육 개정이 이제 진행이 되잖아요. 그래서 교과서가 바뀌죠. 그럼 교사도 해당 교과서가 처음이에요. 학생도 처음이고요. 학원도 처음이에요. 그러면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건 누굴까요? 학생이에요. 학원도 똑같아요. 학생을 많이 유치하고 나서 그 학생들의 필기 자료나 그 학생들이 어떻게 수업을 들었는지에 대한 자료를 토대로 뒤따라가는 수밖에 없어요. 이해하시죠? 그러니까 지금이면 사실 저희 뭐 저희 학원이 삼성고등학교 진학자가 워낙 많으니까 삼성고등학교 학교로 학원으로 되게 유명하니까 지금은 사실 학교 수업을 잘 듣지 않아도 저희 학원에서 수업만으로 어느 정도 커버가 다 될 거예요. 해당 교사가 이 컨텐츠를 줬다는 사실만으로도 어떻게 출제할 수 있을지에 대한 이 방향성이 거의 다 그려져요. 근데 교과서가 바뀌면 선생님이 어떻게 가는지를 저희는 뒤쫓을 수밖에 없어요. 상황이 그러니까 아이 자체가 능력을 갖춰야 된다는 이야기죠. 그럼 제가 여기에서 한 가지 조금 더 얘기할게요. 예습을 할 수 있다는 건 국어라는 영역의 예습만을 얘기하진 않아요. 사회, 영어, 기타 등등을 다 얘기할 수 있는데 제가 지금 존경하는 인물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올렸는데 올해는 제가 세종대왕을 한글을 창제하신 건 알죠? 훈민정음을 창제하셨잖아요. 왜 만들었죠? 그죠? 왜 만들었냐? 백성이 말하고자 하는 바가 있어도 마침내 제 뜻을 펴지 못하니까 그랬어요. 그죠? 포인트는 뭐냐면 양반이라는 계급은 글자를 알고 그래서 언로가 펼쳐져 있어요. 자기가 말하고자 하는 말을 글로 써서 제출하면 되니까. 그런데 백성들은 글을 배울 수 없다 보니 자기가 말하고자 하는 걸 못해요. 그러니까 글을 안다 모른다가 계급의 장벽 중 하나였던 거예요. 그쵸?
근데 저는 요즘은 계급의 장벽이 뭐처럼 느껴지냐면요. 글을 읽는다, 읽지 않는다. 독서를 한다, 하지 않는다. 이게 계급 장벽이에요. 잘 보시면 제가 지금 현재 고등학교 삼 학년을 중심으로 가르치다가 이제 차츰차츰 수업을 처음엔 백 퍼센트 다 고삼 수업만 했었는데 재작년에는 삼십 퍼센트를 줄이고 올해는 육십 퍼센트를 줄였어요. 전체 고삼 수업에. 그리고 그만큼을 중등에 채워넣었어요. 왜 그러냐? 이런 부분이 좀 큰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자식이 큰 아이가 여섯 살이거든요. 저는 한 삼 년 전부터 똑같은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나도 애가 크면 이렇게 사교육비를 써야 하는 건가? 많지는 않은데 제가 생각하기에 적지도 않고요. 근데 저의 생각과 대비해서 봤을 때 이렇게 써야 되는지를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근데 비용을 썼으면 또 좋은데 비용을 썼을 때 정말 만족스러운 결과가 환원이 되는가? 그것도 아니에요. 근데 저는 좀 좋은 경험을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이 천안이란 지역에 처음 들어와서 굉장히 운이 좋은 게 첫 해에 있었던 일이죠. 어떤 일이 있었냐면 천안에 첫 해에 왔는데 수강생은 몇 명 안 됐어요. 한 네, 첫, 첫 번째 반이 네 명? 근데 그 네 명의 반이 너무 좋은 인원들이 있었어요. 그때 당시에는 한일고등학교 학생이 세 명 있었고 공주 사대부고 다니는 학생이 한 명 있었는데 그 네 명 수강생이 너무 잘해요. 너무 잘해서 이 친구들 중에서 되게 좋은 결과가 나왔죠. 이걸 팀과외처럼 엮어서 어머님들이 이렇게 진행하셨는데 한 친구가 서울대 의대를 갔고 한일고등학교에서 그 유명한 친구예요. 지금은 뭐 이제 나이가 서른이 넘었으니까 일삼 학번인데 한 친구 서울대 의대 가고 한 친구도 한양대 의대를 가게 되고 한 친구는 문과였고 그 다음에 나머지 공주사부 문과여서 뭐 한 친구 서강대, 한 친구 연세대 이렇게 갔는데 너무너무 잘 갔죠. 서울대 의대 간 어머님께서 저를 정말 너무너무 좋아해 주셨어요. 저 그러니까 서울대 의대 합격했을 때 그 문자가 아직도 기억. 하나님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충격. 근데 그리고 나서 되게 큰 교회 권사님이셨는지 그 해당 교회에 있는 분들은 정말 의대 좀 간다 그러면 막 오셨었어요. 그래서 제가 운이 좋다고 얘기하는 건 뭐냐면 저의 큰 운은 뭐냐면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의대관까지 가게 되고 의대관이라는 곳에서 수업을 할 때 그 최상위반을 맡았어서 그 학원에 이제 사백오십 명 정원인데 제가 맡은 최상위반이 백 명이 수업을 들었어요. 그래서 둘째 해인가에는 그 해당 반에서만 육십 명이 넘게 의대를 갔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이 뭐가 운이 좋다고 얘기하는 거냐면 제가 그 아이들을 체험해 봤잖아요. 그리고 걔네들과 대화를 되게 많이 나눴어요. 수능 끝나고 애들이 막 찾아와서 밥 사주세요 하면 대화도 많이 나누고. 그런데 걔네들이 가지고 있는 공통점이 있어요. 그게 바로 어렸을 때 읽기 습관이 엄청나게 형성돼 있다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한 가지 더 더불어서 왜 이천십팔 년 영상인데 지금도 이제 회자된 영상이거든요. 저희 나라에서 가장 수학을 잘 가르친다고 알려져 있으며 가장 많은 매출을 내고 있는 어느 한 수학 강사가 자기는 중학교 삼 학년 때 학원을 다닌 적이 없다. 그런데 자기는 뭘 했느냐? 이백 권의 고전책을 읽었다. 그랬더니 어떠한 내용들이 한 문단이 한눈에 들어오는 경험을 했다라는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이게 딱 그게 포인트예요. 읽기 습관이 하나의 계급 형성이에요.
학원을 먼저 다닌 친구들이 굉장히 안 좋은 거예요. 왜요? 누가 가르쳐주기 전까지는 절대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거든요. 왜? 나를 믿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목적은 여기 있어요. 스스로 글을 읽는 학생, 글을 두려워하지 않는 학생. 이게 본연적인 목표예요. 그래서 그 변화가 일어난 게 실제로 그렇게 도움이 되느냐에 대해서 사례들을 몇 개 가져와 봤어요. 이 친구가 작년에 저한테 칠월 달에 들어왔거든요. 예비고일 과정에 칠월에 들어왔어요. 칠월에 들어왔는데 처음에는 이 반이 구성이 된 반에 이 아이가 몇 등 정도 했었냐면 반절이 채 안 됐었어요. 처음에. 반에서 뭐 시험 같은 거 보고 하면은 중간이나 중간 조금 이상 정도, 한 상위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였었는데 이 친구가 마지막까지 굉장히 열심히 해줬어요. 근데 상승의 폭이 너무 놀라웠었는데 마지막에는 이제 고삼 반에서 모의고사를 같이 했었는데 작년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능이 역대 수능 사상 표준 점수가 가장 두 번째로 높은 어려운 시험인데 거기서 이제 이 친구가 일 등급을 맞아요. 수능 일 등급을 맞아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뭐 너무 그래서 길에서 이제 저희 구 층 수학을 다니는데 그래서 저는 저도 이제 학원에서 내준 사무실이 구 층에 있어서 지나가다 이게 보면 어, 국어 어떻게 봤니? 뭐 일 등급이요? 이런 당연한 거죠. 그러니까 국어가 자기가 수능 일 등급을 맞았다는 그 자신감이 엄청나거든요. 엄청나게 좋아요. 이 친구도 똑같은 케이스고 작년에 제가 대치동에 수업을 했을 때 수업을 삼월 달에 시작해서 유월까지밖에 못했어요. 학원하고 마찰이 있어서. 근데 이 친구들이 저한테 얘기를 했는 게 나머지 수업을 좀 듣게 해달라. 앞으로 진행될 수업이 더 있다는 거 알고 있는데 그걸 듣게 해달라. 그래서 인강으로 들었어요. 그랬는데 이 친구들이 두 개 똑같이 얘기해 준 게 수능 끝나고 그 다음 달에 수능을 언어 영역을 풀어봤, 언어와 매체를 선택해서 풀어봤는데 두 개 틀렸다. 그러니까 제가 원하는 건 뭐냐면 얘네들이 이 정도가 되면 글을 읽는 게 두려울까요? 그렇지가 않거든요. 고일인데 고삼 수능을 풀어? 아, 별거 아니다라고 생각하죠. 거기까지 올라가는데 그리고 어려 걸리냐? 그렇지 않아요. 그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그래서 무엇을 했길래, 무엇을 시작했길래 되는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부터 해볼게요. 일단 이 단어부터 재정돈하고 싶어요. 요소. 이게 무슨 말이죠? 요소가 무슨 말이에요? 자, 한번 이해해 볼게요. 필요하다라는 말이 무슨 말인가요? 필요하다. 없으면 돼요, 안 돼요? 없으면 안 돼요. 예시를 들어볼게요. 볶음밥을 예시로 들어보죠. 보통 이제 집에서 한 끼 후딱 해치울 때 제일 많이 해주는 게 볶음밥인 것 같아요. <laughs> 저도. 그런데 볶음밥에 뭐 넣으세요, 그러면? 뭐 넣으시나요? 당근 넣으세요? 또 뭐 넣으시는 거 없어요? 밥, 네, 밥 좋아요. 네, 밥이 있어야죠. 그 다음 당근도 넣고 감자도 넣을 수 있고, 저는 사실 그 애들이 그걸 좋아해서 주키니, 그 애호박 자주 넣어주고 햄 좋아하고. 근데 좀 생각해 볼게요. 햄이 없으면 볶음밥이 돼요, 안 돼요? 되죠. 애호박이 없어도 볶음밥이 되죠. 그런데 밥이 없으면 야채 볶음밖에 안 되죠. 그게 요소예요. 없으면 안 된다의 느낌이죠. 걔가 없으면 볶음밥은 절대 될 수 없죠. 기름이 없다면 볶을 수 없으니까 볶음밥이 될 수 없죠. 기름과 밥은 필수적인 거죠. 이게 필수적인 거예요. 세 가지가. 그러면 한번 간접 체험해 볼게요. 어떤 걸 간접 체험해 볼 것이냐. 이렇게 생긴 프린트가 있습니다. 이 프린트를 펼쳐 주십시오. 음. 보이세요? 여기 한번 보실까요? 일 번 피고 피고인이라고 돼 있는 부인 보이시나요? 거기에 눈으로 채우셔도 되고요. 펜을 들고 채우셔도 됩니다. 나중에 집에 가서 아이한테 한번 채워보라고 하셔도 좋은데 보시죠. 그럼 채워보시겠어요? 머릿속으로. 답이 뭔가요?
지금 이 단어쌍을 알아야 고등학교 일 학년이건 고등학교 삼 학년이건 법과 관련한 제재 지문을 풀 수 있습니다. 무섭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네, 우리 한번 해보면 제가 피해를 받았어요. 피해를 받았어요. 그래서 피해를 줬다고 내가 주장하는 사람이 있어요. 가해자가 있어요. 그러면 누가 원고예요? 자, 원고의 고가 뭐예요? 고소하다. 알릴 고자를 쓰죠. 고소하는 거죠. 그럼 고소를 누가 했어요? 누가 해요? 피해자가 해요? 가해자가 해요? 자기가 때렸다고 고소하지 않죠. 내가 맞았다고 고소하는 거죠. 그러면 고소가 여기서 시작됐다. 시작하다. 근본, 근원, 원고예요. 시작할. 그럼 고소를 당한 사람은 누구예요? 당연히 가해자가 받겠죠. 그때, 그때 이 피고를 우리가 어떤 상태로 가냐면 얘가 피해를 줬다고 의심하는 상태가 아니라 이게 피의자가 되겠네요. 그죠? 피해를 줬다 의심하는 사람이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여기서 여기로 이제 고소를 했습니다. 뭘 했다고요? 고소를 했어요. 그러면 이게 원고고 피고예요. 원고고 피고인데, 근데 요거는 어떤 차원의 가해였냐면 딱밤을 이렇게 때렸는데 여기에 너무 움푹 세게 패여가지고 피가 날 정도로 패였어요. 요 정도는 서로 합의하는 정도에서 끝이 날 수 있겠죠. 그죠? 자, 그래서 여기서 저는 다쳤어요 라고 저는 다쳤어요 라고 주장을 해요. 주장하다가 영어로 accuse예요. 그런데 얘가 주장을 능동적으로 한 거니까 accuse, 이게 원고예요. 그럼 얘는 주장을 당했네요. 그러니까 주장을 당했으니까 accused가 되겠죠. 당연한 거죠? 그럼 좀 더 갈게요. 생각을 해보세요. 얘가 때렸다고 했을 때 딱밤을 맞아서 아파 죽겠으니까 이백만 원 달래요. 어때요? 그럼 너무 심하죠? 아, 그래서 저 그렇게 세게 때리지 않았어요 라고 뭐 해야 돼요? 방어해야 돼요. 영어로 방어하다가 디펜스죠. 그러니까 그 방어하는 사람은 뭐가 될까요? defendant가 돼. 제가 하는 문해력 수업이 이거예요. 별거 아니고 왜 이게 단어가 이렇게 될 수밖에 없을까를 자꾸 접근하는 거예요. 그래야 사고가 넓어져요. 그리고 거기에서 하나 더, 이 피자가 당할 피자야, 알릴 고자는 고소를 알리는 거예요. 국가에게 알려주니까 고소겠지? 이렇게 이제 시작이 되는 거죠. 아이들하고. 아, 이게 한자가 이렇게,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 파어라고 해요. 파어를 통해서 그 요소와 요소들을 갈라주는 거예요. 그러면 다 그 뜻은 그렇게 될 수밖에 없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죠. 그런데 이게 그냥 딱밤 때린 정도가 아니라 쇠파이프스 드가 되겠죠. 이건 어떤 차원이죠? 얘는 법적으로 벌을 받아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법적으로 벌을 받아야 된다 해서 고문형자를 쓰거든요. 형사소송을 시행해. 그럼 형사소송을 하면 누가 국가가 피해자 편을 들어줘야겠죠. 그래서 국가의 피해자의 편을 대변해주는 검사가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이 가해 측은 아니다, 나는 그렇게까지 하려고 했던 게 아니다 라고 자기의 입장을 보호할 거예요. 말할 변자, 보호할 호자, 그래서 변호사가 필요하겠죠. 그렇게 되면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얘가 고소를 했는데 얘가 이겼어요. 그럼 얘는 뭐가 되죠? 승소가 되고요. 얘가 졌어요. 그럼 뭐예요?
패소가 되겠죠. 그런데 이런 형사소송까지 가면 얘가 잘못했구나. 그럼 뭐가 돼요? 유죄. 얘는 잘못이 없구나. 무죄. 이렇게 되겠죠. 요게요, 고일 지문이에요. 알아야 풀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민사 자체에서 시작된 것이 검사로 넘어간 이 과정을 보낼 송자, 놓을 치자를 써서 송치라고 해요. 검찰에 갖다 놨다. 이 정도 단어를 요구해요. 애들은 어휘력이 떨어진다면서요. 그죠? 근데 어휘를 요구한 어휘 수준이 어때요? 높아요. 그래서 비문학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애들이.